사천지방에 아무도 살지 않는 버려진 저택이 하나 있었다. 꽤나 으리으리하고 거대한 그런 고급진 저택인데 왜 아무도 살지 않는 걸까? 그 이유는 여기에 얽힌 멍청 돋는 역사 때문이다. 당연히 여기도 원래 사람이 살긴 했었다. 지방 호족들쯤 되는 모양인데 어느 날 분수도 모르고 반란을 꾀했더랬다. 어떻게 한번 한가닥 해먹어 보겠단 거였는데 이게 상당히 허술했는지 금세 들통나고 삼족이 멸하는 참사를 당하게 된다. 호족들이 죽고 난 뒤 저택을 차지한 건 한 늙은 귀족 관리였는데 특이사항으로는 상당한 탐관오리였다 한다. 이런 시대의 탐관오리라니 꽤나 흔한 일이겠지만 이 하라방탱이는 좀 정도가 지나친 모양. 쥐어짜더라도 좀 숨 쉴 틈은 열어놔야 오래 해먹을 일 아니겠는가. 그냥 죽어라고 주물러 터트릴 듯 쥐어짜대니 탐관 하라방탱이도 오래가지 못하고 컷! 분노한 민중들에 의해 죽창 꼭대기 장식품이 되고 만다. 그렇게 저택을 점거한 건 민중들인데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런 애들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다. 그간 탐관오리가 쌓아둔 재화가 저택 안에 그득한 걸 보고는 서로 찢어 죽이고 발라 죽이니 저택 안엔 또 귀신이 수백 스택 정립된다. 그 다음 애들은 여기저기서 굴러먹던 산도적대인데 역시나 얘들도 정상은 아니더란 것. 저택을 자기네들 소굴로 꾸며놓고선 스스로들 내가 대왕임네, 내가 장군임네, 승상임네 가짜는 가족놀이 하면서 놀고 자빠진다. 그리고 역시나 이런 애들도 역사적으로 오래가기 힘든 법이니 얼마 못 가고 아웃. 저택은 다시 빈집이 된다. 자, 그럼 한번 보도록 하자. 지금까지 이 집에서 말이다. 대체 몇 명이 죽었겠는가? 어림잡아도 수백 명, 어쩌면 수천 명 이상. 수없이도 많은 목숨들이 꼬라박아 온 게 아니겠는가? 이런 식으로 죽은 애들은 열애 없이 귀신 되는 게 옛날 이야기의 주된 레파토리. 수백 수천의 귀신들이 이 저택에 지박령으로 묶이게 된 것이다. 평범하지 아니한 삶을 산 귀신들이 한데 엮이고 설키니 그야말로 귀신 모듬 잡탕 짬뽕찌개가 된 건데, 귀신들 기운이 어찌나 강했던지 밤은 물론이거니와 낮까지도 대거 출몰하고 울부짖고 지저귀며 개판을 벌려대더란 거다. 그렇게 호러 hot place가 된 지 몇 년이 지났을까. 어느 날 한 서생이 저택을 방문하게 되는데 얜 왜 온 걸까?
오호라, 정말로 크고 아름다운 저택이로구나. 이런 규모의 저택이 단돈 열량밖에 안 하다니 이런 횡재가 있는가. 드디어 나도 인생에서 횡재란 것을 해보는구나. 수도에 있을 땐 언제나 얄팍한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했었지.
사람에게 치이고 속는 게 싫어 무작정 시골로 온 것이지만 이런 행운이 있을 줄 알았다면 진작에 올 걸 그랬어.
말하는 거 보아하니 이 저택을 구매한 모양. 열량에 샀다고 말하는데 시대상으로 미루어 보아 은자를 말하는 걸 것이다. 현대 우리 시세로 보면 은자 한 냥에 대략 50만원쯤 될 것이니 500만원 주고 귀신 소굴을 구매한 셈. 다시 말해서 부동산 사기를 당한 것이다.
참 마음에 드는 저택이야. 전 재산을 다 쓴 게 전혀 아깝지가 않아. <laughs> 자, 그럼 들어가 보실까?
그렇게 입장해보는데 저택에 들어서자마자 사기를 당했다는 걸 알 수 있었으니 내부는 그야말로 개판 호그와트가 아니겠는가. 사방에선 귀신들이 뛰어놀고 어떤 놈은 울고 있고 서로서로 욕하고 싸우기도 비린내 지리는 어시장 바닥이 따로 없을 지경이다. 산 사람이 입장하자 금세 서생에게로 귀신들 이목이 집중되는데 제각각 울부짖으며 서생을 겁주어댄다. 수많은 귀신들이 눈앞에서 반상회라도 연격이니 이거야말로 놀래서 나자빠질 만한 상황이 아니겠는가. 하지만
아니, 참으로 허망하도다. 내 전 재산이
서생은 지금 두려움보다는 사기당한 것에 대한 분노감이 가득한 상태였으니 한평생 피해만 받고 손해보는 삶을 살아왔건데 이제야 삶의 평온함이 깃들 줄 알았는데 전재산을 이 저택 사는데 다 꼬라박았는데
또 사기였단 말이냐? 어허.
인생이 박살난 터라 귀신 따위가 무섭지 않더란 거다. 허망함이 온몸에 사무치니 그 자리에 주저앉아버리는데 귀신들도 어이없어 바라볼 뿐이다.
이 귀신들아, 뭐 어쩔 건데. 죽이려면 죽여. 어차피 내 인생은 파탄났다. 이제 아무것도 두렵지 않노라. 나도 같이 귀신이나 돼보자꾸나. 죽이거라.
그러고는 정말로 목을 길게 빼고는 죽음을 기다리는 게 아니겠는가. 그러자 귀신 중 하나가 그에게 묻는다.
그대는 산 인간으로서 어찌 죽으려 하는가? 우리가 두렵지 아니하오. 산 인간이 우릴 두려워 않는 것은 처음 보오이다. 대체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기에 죽음마저 의연히 받아들이는 게요?
그러자 서생은 한 차례 깊게 탄식하고는 지나온 삶을 이야기해준다. 내용이 꽤나 길기에 세세한 설명은 하지 않겠는데 대략 다음과 같다. 이 서생은 부잣집 고위층 자제로 태어났는데 하필이면 너무나 착한 나머지 형제들에게 밀려 아무것도 물려받지 못하였고 그런 형제들에게도 무시받고 결국 가문에서조차 외면받았으니 재능은 있었으나 빛을 발해보기 전에 싹이 잘린 사람이다. 관직에 올라 나라에 힘쓰고자 하니 가문의 도움이 없기에 재능을 잃었으며 가난에 허덕이는 이들을 돕고자 빈민 구제 사업을 하려 했지만 요즘으로 치면 부동산 사기 같은 악질 사기에 걸려 꿈이 접혔으니 뜻이 깊고 재능조차 있었지만 어느 단 하나도 이루지 못한 안타까운 사람.
인생 자체가 외롭고 의지할 곳 없는 가련한 삶을 살아온 것이다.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렇게 시골 벽지에 집이라도 사서 학문이나 탐독하며 남은 생을 매진하려 했건만 결국 이렇게 전재산 꼬라박고 귀신 저택을 사게 되면서 끝끝내 마지막 순간까지 사기에 당해먹은 거다.
아, 통탄스럽구나.
그의 인생사를 들은 귀신들은 자기도 모르게 탄식을 내뱉으니 귀신이 산 사람을 위로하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그럴 수가. 참으로 힘들고 불행한 삶이었구려. 그대의 억울한 심정을 들으니 목이 메이는군. 사실 우리도 전부 다 당신처럼 억울한 일을 당하고 죽은 사람들이요.
허허허허, 살다 살다 귀신들한테 위로를 받을 줄은 미처 몰랐소. 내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니 그대들 이야기도 들어주겠소이다. 전부 다 하나씩 말씀들 해보시오.
그러자 귀신들도 슬픔을 이기지 못하고 울어댄다. 그러면서 하나하나 자기들이 죽은 연유와 억울함을 토로해대는데,
보시오, 우리도 이렇게 다 억울한 생명들이었소. 바로 당신과 똑같이 말이요.
그런데
뭐, 똑같다고?
그로써 우리 전부 다 가혹한 세상의 풍파에 휩쓸려 희생.
아니, 그게 아니라 뭔 개소리야.
예?
나랑 같다고? 니들이?
예?
이런 버러지들을 봤다. 같다고? 내가 니들이랑 같다고? 난 한평생 불의라곤 단 한 번도 저지르지 않았어. 억울한 일을 당해도 아무런 투정 없이 내가 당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한테 해코지 한 적도 없어. 근데 니들은 뭐야? 어?
예?
듣자 하니 역적들에다 탐관오리에다 반란군에다 산도자까지. 근데 니들이 나랑 같다고?
에?
이런 쓰레기들을 봤나? 니들은 니들이 잘못해서 죽은 거잖느냐? 어딜 감히 날 니들이랑 같이 묶어?
예.
아하, 왜 그러는지 알겠구나. 양심이 똥인 게야. 그렇고 말고 양심이 그따구니까 처참히 죽은 게지. 암 그렇고 말고 니들은 잘 죽은 거지. 죽어 마땅한 놈들이 알맞게 잘 죽은 게지. 그런 주제에 다 니들이 뿌린 씨앗 그대로 겪은 주제에 뭐 잘했다고 한맺혀서 귀신까지 됐단 말이던가. 뭐 대단하답시고 이승에 남아서 아직도 민폐짓이란 말인가. 당장 지옥으로 꺼져버리지. 정말로 양심이 출타한 놈들이 아니고서야.
예.
이 버러지들아, 내 잠시 마음이 꺾였었으나 이제야 알겠도다. 내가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을 말이다.
잠깐만.
지켜보거라. 내가 어찌 하는지 말이다.
저기, 선생님.
그러고 말이 끝나기 무섭게 밖으로 달려나가더니 곧바로 저택을 불살라버리는 게 아닌가.
소멸하라, 이 쓰레기들아!
그렇게 단숨에 한 줄기 불꽃으로 귀신 저택을 불살라버리니 그 장소엔 한 줌 재만 남았을 뿐이다. 이 불이 퇴마의 불길이기라도 했는지 그 이후로 그 장소엔 귀신이 싸그리 사라졌다 한다. 이번 이야기의 귀신들은 참 철면피가 아닌가 싶은 것이 자기들이 한 짓은 생각지도 않고 당한 것만 꽁하게 묻어두고 있더란 것이다. 억울하게 죽었다고 다 불쌍한 사람들이 아니란 소리다. 이런 걸 두고 피해자 코스프레라고 하는 건가. 비슷한 이야기 하나 더 보도록 하자. 어느 곳에 백씨성이 모인 집성촌이 하나 있었는데 이 백씨 중에 못돼 먹은 놈이 하나 있었던 모양이다. 시덥잖은 장난질이나 치며 사는 양아치 건달 시정 잡배인데 어느 날 괴상한 일을 겪게 된다. 역시나 같은 마을에 오리 농장하는 마음씨 착한 노인이 있었는데 요 못된 아무개는 가끔씩 노인의 오리를 몰래 훔쳐다 잡아먹곤 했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온몸이 근질근질 하더니 또 갑자기 얻어맞은 듯 시큰시큰 아프더니 온몸에서 털이 자라나더란 게 아닌가. 보아하니 털이 오리털처럼 보였고 놀란 아무개는 좋은 약이란 약은 다 써봤지만 아무 소용없었더랬다. 그러다 나중에 어떤 무당에게서 간신히 나을 방법을 알게 되는데 무당이 말하길,
이 나쁜 놈아, 그건 하늘이 널 벌하는 것이야. 그간 네가 옆집 착한 노인한테서 오리를 자꾸 훔쳐먹었잖느냐. 그러니 마땅히 벌을 받은 것이지.
아이고, 그럼 이를 어찌 해야 하오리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 노인에게 사죄하고 그간 오리를 훔쳐먹은 만큼 욕을 들어야 하네.
욕이요?
그래, 욕! 아무리 착한 사람이더라도 피해를 입은 사실엔 분개할 터 그 마음이 풀리도록 달게 욕이라도 들어먹어야 할 것이야. 그래야 하늘도 용서하겠지.
그래서 아무개는 노인을 찾아가고 그간 도둑질함에 대해 사과하는데 일단은 욕을 먹어야 병이 낫는다는 말은 안 한 채였다.
그렇군. 알겠네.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내 용서하겠네.
근데 욕을 안 하는 게 아닌가. 양아치의 개념으로선 당연히 욕을 퍼부을 줄 알았을 터 살짝 당황해서 여쭈어 본다.
어르신, 저에게 욕을 하지 않으십니까?
내가 욕을 왜 하겠는가? 난 이미 용서했다네. 그만 가보시게.
제가 그동안 피해를 끼쳐왔는데도요, 화가 나지 않으십니까?
내가 왜?
답답해진 양아치는 있는 그대로 실토한다. 사실 몸에 털이 이렇게 난 게 다 병이라고. 이 병이 낫기 위해선 어르신한테서 욕을 먹어야 한다고. 부디 불쌍하게 봐주시어 욕을 좀 시원하게 갈겨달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서 양아치 눈가에 눈물이 질끔 고인다. 오리 트레기를 몸에 달고 사는 게 여간 힘든 모양. 그러자 노인은 빙긋이 웃으며 양아치를 보면서 부드럽게 말한다.
내가 왜 그래야 하지?
예?
난 이미 자네를 용서했어. 오리 훔쳐간 것은 죄를 더 묻지 않겠다는데 자네를 왜 욕하겠는가? 내가 왜?
아니, 그니까 설명했잖소. 내가 병이 들어서 오리털이.
아니, 그니까 내가 왜? <laughs>
노인은 아무 사심 없다는 평온한 표정으로 부드럽게 웃고 있을 뿐이 아닌가.
아니, 노인께선 착하다는 평판이 자자하신데 이제 보니 그렇지도 않은 것 같구려. 제가 불쌍하지도 않소이까?
참 재밌구나. 말하는 거 보니 꼭 내가 나쁜 놈인 것처럼 말하는구나.
그러고는 절대로 욕 한마디 해주지 않으니 결국 양아치는 평생 사람도 짐승도 아닌 상태로 살게 되었다 한다. 사람도 짐승도 아닌 상태라니 참 재밌지 않은가. 이 시대에도 이따위 인간들은 같은 사람으로 취급하기 버거웠던 모양이다.